또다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우리들 인생의 역사 속에서 2019년은 이제 다시 오지도 않고 이 2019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한 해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었습니다.
아멘.
우리 한 해 동안 사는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겠다.
할렐루야.
이 목표를 가지고 살았을 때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건강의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장수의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건강 나빠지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또 건강을 주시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주시니까 이 자리에 왔지, 건강이 나쁘면 올 수도 없습니다. 마음은 있지만 육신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해도 지켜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돌리시고 금년 한 해도 지켜주신 걸 믿고 감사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열심히 뛰는 일이 남았습니다만은 우리들의 앞길을 알지 못하니 불안하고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1919년 새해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목사님들과 가정과 교회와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이 나라 민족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교회와 나라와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가 능력받고 권능받고 하나님 앞에 붙들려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에 이르러 내 증인자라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권능을 받아야만이, 성령 임하고 성령이 충만해야만이 우리가 권능 받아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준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권능을 받아야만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귀신이 떠나고 악한 영이 떠나고 세상이 변화하고 그들 병든 자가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와 민족이 우리는 특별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경제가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참으로 서민들이 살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을 판단하고 비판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좌판 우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한 민족이고 한 동족이기 때문에 대통령에서 기도 잘하라고 기도해주고 이정절에서 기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판하기 전에 내 자신을 먼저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이렇게 나간지 모르겠습니다만 비판하는 내 자신을 봐야 돼. 내가 과연 비판할 자격이 있냐? 비판할 자격이 있냐? 비판할 자격이 없잖아요. 우리는 다 무지하고 어리석고 제일 못된 성질이 제일 못된, 어떻게 보면 그렇지는 않지만은 성질이 제일 못된 놈들이 목사예요. 제일 못된 남쳐봐. 그러니 하나님 얼마나 힘들겠어. 못된 놈들 깨뜨려 쓰시라니까 얼마나 답답하시겠어. 그러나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은혜 받은 건 감사하고 구원받은 건 감사한데, 주의 종이란 기름분 종이란 이건 엄청난 축복인 거지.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물질 축복도 중요하지만은 주의 종이 됐다는 이 축복이야말로 우리는 이 세상 우주하고 바꿀 수 없는 축복인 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제 능력과 권능받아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한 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응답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흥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건강한 2019년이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심령의 가정의 모든 것이 평강이 넘치고 우리가 마음이 평안해야 됩니다. 평강이 있어야 되고 은혜가 있어야 되고 기쁨이 있어야 되고 행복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은혜교회가 금년표가 은혜가 있는 교회, 은혜가 있게 되면 자연도 기쁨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평강이 있게 되고 우리가 은혜가 없기 때문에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수군소리 그리고 그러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면, 은혜가 충만하게 되면 내가 기쁨이 있게 됩니다. 기쁨이 있게 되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금년에 행복한 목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힘든 목회가 아니라 지쳐있는 목회가 아니라 다운된 목회가 아니라 행복한 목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 말씀 14절 15절 말씀을 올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붙들고 마음판에 새기고 암송암송 믿음으로 매달려서 이 말씀대로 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거듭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 말씀 14절 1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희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아멘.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은 복 주신 하나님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축복을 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복 준다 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축복을 주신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을 주셨는데 우리 그릇이 되지 않고 우리 인격이 되지 않고 우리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연단을 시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절대로 시간치 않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겠습니다. 틀림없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 변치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꼭 확실하게 약속을 주신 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아버지를 붙들고 금년에도 힘차게 전진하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뜻대로 일정대로 반드시 변치 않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사실을 의심하지 말고 믿고 우리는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은 축복이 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순종할 때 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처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축복의 아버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를 믿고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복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 큰 은혜를 분명히 하여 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하나님 반드시 주시는 번성의 축복을 반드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